카엘과 저크가 교대를 기다리고 있는데
크, 큰일이다. 뒤에서 공격해야 하는데 어떻게 하지? 아, 그렇지. 우선 고장난 척 해야겠다.
조크 바톤 터치. 아, 그런데 조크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뭐해 조크?
차가 안 움직여?
바톤 터치 그렌과 카엘.
달려 카엘.
이제 움직여진다. 나도 간다.
카엘이 앞서갑니다. 좀처럼 좁혀지지 않는 거리. 어벤져스 팀이 이기겠는데요.
지금이다. 슈퍼모드 변신.
조크 선수 경기 중 슈퍼모드로 변신합니다.
뭐야, 갑자기 슈퍼모드라니.
슈퍼모드 이야기는 없었잖아요.
잘 가라 카엘. 필살기 강철 이빨.
갑자기 슈퍼모드로 변신한 조크 카엘을 공격하려 하는데요. 다음 에피소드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밍하 돼지핑거입니다. 여러분 에피소드 보셨나요? 네, 에피소드 이십이 이번에 나왔고요. 그리고 오늘 만들 미니카는 바로 이 미니카입니다. 네, 이 미니카는 네, 눈폭풍 미니카 블리자드입니다. 블리자드. 네, 눈 색깔로 이렇게 쫙, 그리고 이렇게 폭풍 느낌의 동그라미 원까지 블리자드 미니카. 멋있죠? 짜잔. 여러분과 오늘 함께 같이 만들 미니카입니다. 눈폭풍, 네, 블리자드 한번 만들어 보기 전에 저번 주 성공이라고 댓글 달으신 분들 여기 나가고 있으니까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이렇게 네, 비밀 글자를 찾으면 색깔이 입혀진답니다. 그러면 네, 여러분 저와 함께 네, 블리자드 미니카 눈폭풍 폭풍 시리즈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색종이는 단순하게 하늘색 두 장입니다. 그러면 하늘색 첫 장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모를 먼저 접어주시고요. 네, 첫 번째 종이가 살짝 어려우니까 여러분 잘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또 네모를 접어주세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려워요. 네, 잘 따라와 주셔야 됩니다. 네, 멋진 미니카일수록 어렵죠. 그리고 세모를 접어주세요. 네. 여러분 요즘 너무 추워서 제가 네, 여러분도 너무 춥죠? 그래서 한번 네, 블리자드를 한번 만들어 본 겁니다. 아직 눈이 그렇게 나오진 내리진 않지만 약간씩 내리긴 하지만 블리자드, 네, 여러분과 함께 만들 미니카입니다. 세모를 또 접어주세요. 네, 이렇게 나갔지만 여기도 세모입니다. 이건 세모 접은 거니까 어렵지 않으시죠?
네, 이렇게 되셨으면 돌려서 이런 모양 만든 다음에 세모를 접어주세요. 세모. 세모를 접을 때는 흰색이 사라질 때까지 이렇게 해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 살살살살 흰색이 사라질 때까지. 네. 자, 제가 뭐라 했죠? 항상 이 처음 접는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넘겨서 반대쪽으로. 어떻게 하면 네, 빨리 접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접을 수 있을지 네, 신경 쓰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여러분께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거든요. 정확하게 흰색이 안 보이도록. 네, 좋아요. 네, 펼쳐서 안 접은 쪽으로 세모. 네, 다시 한번 세모를 접어볼게요. 흰색이 안 보일 때까지 살살살살 올라, 올리면서 색종이 꾹꾹. 자, 제가 접는 거 보세요. 여기서 살 올려가면서 살살살살 올려가면서 안 보일 때까지 네, 딱 요렇게 잘 접는 방법입니다. 뒤집어서 마지막까지 살살살살. 좋아요. 네, 이게 반대쪽 마찬가지로 살 올려서 정확히 맞춘 다음에 세모. 이 부분 네, 기초로 이렇게 잘 접어놔야 나중에 편하답니다. 다 접었나요? 가운데를 눌러서 사각주머니를 한번 접어볼게요. 사각주머니 이렇게. 좋아요. 여기까지 쉽죠? 자, 이 부분까지 색종이 올려서 안쪽으로 내려주세요. 네, 뒤집어서 마찬가지로 올려서 여기 선 보이는 데까지 살짝, 반대쪽도 마찬가지 내려주세요. 그 다음에 꾹꾹 꾹꾹, 네, 안 되는 쪽 꾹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네, 이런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까지 쉬우시죠? 자, 그런 다음에 이 선대로 색종이를 올려주세요. 올리셨나요? 저랑 똑같이 접으셨으면 이렇게 이렇게 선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를 안쪽으로 이렇게 이 선을 안쪽으로 이렇게 접은 다음에 한쪽을 넘겨주세요. 한 장을 넘겨주시면 네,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네, 되셨나요? 옆에 이렇게 뒤집어서 마찬가지로 한 장을 올리고 요 선, 요 선이 보이죠? 살짝 네, 그리고 넘겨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양쪽이 이런 모습이 완성이 됩니다. 바닥에 꾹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여기까지 되셨나요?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세모를 접을 거예요. 자, 여기 한 장만 살짝 띄워서 세모를 접어줍니다. 세모, 세모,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 볼록 튀어나온 부분, 요 끝을 중심으로 눌러주세요. 요 끝을 중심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반대 세모, 요거 한 장 들어서 세모를 접어주시고 이렇게 세모 접었나요? 동그랗게 나오죠. 네, 이 부분, 이 끝을 뾰족하게 만든 다음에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런 모양이 나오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여기서 자, 집중. 자, 요 선대로 요 있는 뾰족한 삼각형을 넘겨주시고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시 펼쳐주시고, 자, 여기 이 부분 있어요. 이 부분, 이 부분 아까 접은 부분 다시 넣어주세요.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으셨나요? 두 번째, 이렇게 열고 이 부분 있죠? 이쪽 끝, 네, 이쪽 끝에 이쪽 끝이 뾰족해지게, 네, 여기 쪽 끝이 뾰족해지게 이렇게 해서 여기는 아까 접힌 대로 해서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내려주세요. 자, 그러면 앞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뒤쪽은 이런 모양이 됐을 겁니다. 이런 모양. 네. 반대 한번 더 해볼 테니까 여러분 이쪽 못 보셨으면 반대에서 다시 한번 봐주세요. 자, 이 뾰족한 부분을 이쪽으로 꾹꾹 펼쳐주시고, 자, 어디 열죠? 여기 열어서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이렇게 우선 처음 집어넣었어요. 그런 다음에 다시 펼쳐서, 네, 여기 끝에 이쪽 말고 이쪽 끝을 이쪽 끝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끝을 바꿔서 다시 한번 꾹꾹 해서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시 펼쳐보면 이런 모양이, 네, 나올 겁니다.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여기 살짝 어려웠죠? 자, 두 번째, 요 끝에서부터 여기 끝까지, 네, 절반을 접을 거예요. 네, 여기 뾰족하게 만든 다음에 맨 끝에도 뾰족하게, 자, 살살살살 뾰족하게 접어주세요.
네, 요렇게 뾰족하게, 최대한 뾰족하게 접으시면 됩니다. 요 정도, 이 정도는 괜찮아요. 요렇게 접으셨나요? 자, 그런 다음에 요 선 있죠? 요 선대로 이 색종이를 넘겨주세요. 반대로 이렇게 넘겨주세요. 최대한 다 넘겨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넘어갈 수 있도록, 네. 이렇게 넘겼습니다. 넘겼나요? 자, 그럼 요 한 장도 마찬가지로, 요 한 장도 마찬가지로 접을게요. 똑같이 반대쪽 마찬가지 뾰족하게, 여기 뾰족하게, 네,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뾰족하게 이렇게 뾰족하게 됐죠? 다시 한번 반대로 넘겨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어떤 모양이 되냐면요, 요런 모양이 됩니다. 요런 모양, 뾰족한 모양. 네, 모양 잡아주시고요. 네, 이렇게. 이 부분이 어려워요. 이렇게 되셨나요? 엄청 뾰족하죠? 네, 반대도 한번 더 해볼 테니까 여러분, 네, 잘 따라주세요. 요 끝에서부터 요 끝까지 한번 접어주세요. 최대한 뾰족하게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유선은 이렇게 한번 접었죠? 자, 이번에는 그냥 펴서 접어볼게요. 펴서 넘겨주세요. 끝까지 이렇게 넘겨주시고 다시 한번 여기도 이 끝에서부터 요 끝까지 접어주세요. 이게 더 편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바로 네, 좀 변경을 해봤어요. 이렇게 뾰족하게, 네, 반대쪽 넘겨서 접은 부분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색종이 여기 이 상태로 넘겨주시고요. 반대로 이렇게 아까 접은 부분도 접어서 한 번 더 이쪽도 넘겨주세요. 이쪽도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도록 양쪽이 이렇게 서질 수 있도록 하시면 됩니다. 어렵죠? 이렇게 양쪽 이렇게. 이 부분이 진짜 어려울 거예요. 네, 이제 마무리 한번 접게요. 뒤집어서 여기까지.
한쪽, 이쪽 가운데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 이렇게. 자, 이 부분 어떡하죠? 안쪽으로 세모를 접은 후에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되죠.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이제 이 부분이 뾰족하게 되어 있는 걸 살짝 굽힐 겁니다. 자, 손을 잡고 살짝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끝까지 이렇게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여기 이렇게 딱 꺾인 데부터 살짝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손가락으로. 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 여러분 펜을 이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동그랗게 한 번 더 이렇게 네, 말아주세요. 안쪽으로 더 들어와도 상관없으니까 네, 이렇게 손으로 말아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모양을 네, 양쪽이 똑같이 이런 모양으로 동그랗게 네, 동그랗게 만들어졌나요? 네, 이러면 됩니다. 멋지죠? 이렇게 동그랗게 여기에 막 구멍이 쭉 해가지고 네, 폭풍이 올 것 같은 느낌으로다가 네, 옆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색종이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색종이 네, 네모를 접고 네모를 접어주세요. 좋아요. 펼쳐서 세모를 접어주세요. 세모. 아주 좋습니다. 세모까지 접었습니다. 펼쳐주세요. 펼쳐서 이렇게 가운데를 중심으로 세모를 접을 거예요. 이쪽 세모 흰색 그래서 하늘색이 보이도록 네, 접어주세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로. 네, 집중해서 접으시면 됩니다. 초집중, 초집중. 네, 이렇게 뒤집어서 가운데 선까지 세모, 네모를 접어주세요. 네모. 이렇게. 반대도 마찬가지. 이렇게. 네, 여기까지 쉽죠? 자, 요렇게, 요렇게 접을 거예요. 근데 뒤집어서 접을 겁니다. 뒤집어서 세모, 네모죠, 네모. 반대도 마찬가지. 일 호기는 어려웠지만 이 호기는 네, 난이도가 쉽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네, 이렇게 펼쳐서 이 부분 세모 안쪽으로 접어주시고요. 가운데 뾰족하게 쭉쭉쭉쭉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가운데에 손가락을 넣어서 세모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네, 세모, 반대도 마찬가지 세모. 네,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습니다. 뒤집어서 반대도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세모 접어줄게요. 세모. 반대도 마찬가지 세모. 아, 네모죠. 왜 자꾸 헷갈리지? 네, 네모예요. 네모. 죄송합니다. 펼쳐서 가운데 뾰족하게 쭉쭉쭉쭉 올려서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가운데 펼쳐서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쉽죠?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세모를 접을 거예요. 세모. 반대도 마찬가지 세모. 펼쳐서 이쪽도 반대로 세모로 접을 건데, 네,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러분 웬만해선 여기까지만 접어주시고 이쪽은 안 접어주시는 게 좋아요. 반대도 마찬가지. 접어주셔도 상관없지만, 네, 표시가 안 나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여기까지만 이렇게 접겠습니다. 이렇게까지만. 네, 이렇게 접었나요? 다시 한번 이렇게 접으면 이쪽이 표시가 안 났죠? 그죠? 자, 여기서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뾰족하게 접어줍니다. 뾰족하게. 양쪽을 이렇게 해서 네, 가운데에 이렇게 세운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이쪽도 마찬가지 양쪽, 양쪽을 위로 올려서 네, 이렇게 양쪽을 접어서 가운데로 위로 올린 다음에 이렇게 네, 뒤쪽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네, 눈이 뒤쪽으로 슉 부러지는 듯한 느낌으로 네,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자, 여기 색종이 넘겨주시고 가운데까지 접어주세요. 반대도 마찬가지 넘겨서 가운데까지 접어주세요. 가운데까지. 자, 위쪽 하나씩 빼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 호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 호기는 엄청 쉽죠? 자, 일 호기랑 결합 한번 해볼게요. 결합, 결합도 쉬워요. 네, 이렇게 넣어서 쭉 넣으면 일 차 결합이 완료되고요. 뒤에도 끝까지 올려서, 끝까지 올려도 돼요. 여기 뾰족한 게 있으니까 안쪽으로 집어넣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양쪽을 올려주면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되면 여러분 완성이 됐습니다. 좀 더 원형으로 만들어줄까요? 이렇게, 이렇게. 네, 여러분 완성이 됐습니다. 블리자드 미니카입니다. 블리자드 미니카. 네, 눈의 폭풍 미니카 블리자드. 어때요? 멋진가요? 네, 여러분도 한번 블리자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돼지핑거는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 안녕.